민법 조문 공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제칠 절 임대차. 제육백십팔 조 임대차에 의해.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하여 차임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제육백십구 조 처분 능력, 권한 없는 자에 할 수 있는 단기 임대차. 처분의 능력 또는 권한 없는 자가 임대차를 하는 경우에는 그 임대차는 다음 각호의 기간을 넘지 못한다. 일. 식목, 체험 또는 석조, 석회조, 연화조 및 이와 유사한 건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의 임대차는 십 년. 이. 기타 토지의 임대차는 오 년. 삼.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는 삼 년. 사. 동산의 임대차는 유월. 제육백이십 조 단기 임대차의 갱신. 전조의 기간은 갱신할 수 있다. 그러나 그 기간 만료 전 토지에 대하여는 일 년, 건물 기타 공작물에 대하여는 삼월, 동산에 대하여는 일월 내에 갱신하여야 한다. 제육백이십일 조 임대차의 등기. 일. 부동산 임차인은 당사자 간의 반대약정이 없으면 임대인에 대하여 그 임대차 등기 절차에 협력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이. 부동산 임대차를 등기한 때에는 그때부터 제삼자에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 제육백이십이 조 건물 등기 있는 차지권의 대항력. 일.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임대차는 이를 등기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그 지상 건물을 등기한 때에는 제삼자에 대하여 임대차의 효력이 생긴다. 이. 건물이 임대차 기간 만료 전에 멸실 또는 후퇴한 때에는 전항의 효력을 잃는다. 제육백이십삼 조 임대인의 의무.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한다. 제육백이십사 조 임대인의 보존행위, 인용의무. 임대인이 임대물의 보존에 필요한 행위를 하는 때에는 임차인은 이를 거절하지 못한다. 제육백이십오 조 임차인의 의사에 반하는 보존행위와 해지권. 임대인이 임차인의 의사에 반하여 보존행위를 하는 경우에 임차인이 이로 인하여 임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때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육백이십육 조 임차인의 상환 청구권. 일. 임차인이 임차물의 보존에 관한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임대인에 대하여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 임차인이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때에 한하여 임차인의 지출한 금액이나 그 증가액을 상환하여야 한다. 이 경우에 법원은 임대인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다. 제육백이십칠 조 일부 멸실 등과 감액 청구, 해지권. 일. 임차물의 일부가 임차인의 과실 없이 멸실 기타 사유로 인하여 사용, 수익할 수 없는 때에는 임차인은 그 부분의 비율에 의한 차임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이. 전항의 경우에 그 잔존 부분으로 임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때에는 임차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육백이십팔 조 차임 증감 청구권. 임대물에 대한 공과부담의 증감 기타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약정한 차임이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당사자는 장래에 대한 차임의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제육백이십구 조 임차권의 양도, 전대의 제한. 일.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이. 임차인이 전항의 규정에 위반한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육백삼십 조 전대의 효과. 일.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임차물을 전대한 때에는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 대하여 의무를 부담한다. 이 경우에 전차인은 전대인에 대한 차임의 지급으로서 임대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 전항의 규정은 임대인의 임차인에 대한 권리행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육백삼십일 조 전차인의 권리의 확정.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임차물을 전대한 경우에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합의로 계약을 종료한 때에도 전차인의 권리는 소멸하지 아니한다. 제육백삼십이 조 임차건물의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케 하는 경우. 전 삼 조의 규정은 건물의 임차인이 그 건물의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게 하는 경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육백삼십삼 조 차임 지급의 시기. 차임은 동산, 건물이나 대지에 대하여는 매월 말에, 기타 토지에 대하여는 매년 말에 지급하여야 한다. 그러나 수확기 있는 것에 대하여는 그 수확 후 지체 없이 지급하여야 한다. 제육백삼십사 조 임차인의 통지 의무. 임차물의 수리를 요하거나 임차물에 대하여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있는 때에는 임차인은 지체 없이 임대인에게 이를 통지하여야 한다. 그러나 임대인이 이미 이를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육백삼십오 조 기간의 약정 없는 임대차의 해지 통고.
일. 임대차 기간에 약정이 없는 때에는 당사자는 언제든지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다. 이. 상대방이 전항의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다음 각호의 기간이 경과하면 해지의 효력이 생긴다. 일. 토지, 건물 기타 공작물에 대하여는 임대인이 해지를 통고한 경우에는 유월, 임차인이 해지를 통고한 경우에는 일월. 이. 동산에 대하여는 오 일. 제육백삼십육 조 기간에 약정 있는 임대차의 해지 통고. 임대차 기간에 약정이 있는 경우에도 당사자 일방 또는 쌍방이 그 기간 내에 해지할 권리를 보류한 때에는 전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삼십칠 조 임차인의 파산과 해지 통고. 일. 임차인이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임대차 기간에 약정이 있는 때에도 임대인 또는 파산관재인은 제육백삼십오 조의 규정에 의하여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다. 이. 전항의 경우에 각 당사자는 상대방에 대하여 계약 해지로 인하여 생긴 손해의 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제육백삼십팔 조 해지 통고의 전차인에 대한 통지. 일. 임대차 계약이 해지의 통고로 인하여 종료된 경우에 그 임대물이 적법하게 전대되었을 때에는 임대인은 전차인에 대하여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아니하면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 전차인이 전항의 통지를 받은 때에는 제육백삼십오 조 제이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삼십구 조 묵시의 갱신. 일. 임대차 기간이 만료한 후 임차인이 임차물의 사용, 수익을 계속하는 경우에 임대인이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하지 아니한 때에는 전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그러나 당사자는 제육백삼십오 조의 규정에 의하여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다. 이. 전항의 경우에 전임대차에 대하여 제삼자가 제공한 담보는 기간의 만료로 인하여 소멸한다. 제육백사십 조 차임연체와 해지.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에는 임차인의 차임연체액이 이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육백사십일 조 동전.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또는 식목, 체염, 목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임대차의 경우에도 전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사십이 조 토지임대차의 해지와 지상건물 등에 대한 담보물권자의 통지. 전조의 경우에 그 지상에 있는 건물 기타 공작물이 담보물권의 목적이 된 때에는 제이백팔십팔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사십삼 조 임차인의 갱신 청구권, 매수 청구권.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또는 식목, 체험, 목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임대차의 기간이 만료한 경우에 건물, 수목 기타 지상시설이 현존한 때에는 제이백팔십삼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사십사 조 전차인의 임대청구권, 매수청구권. 일. 건물 기타 공작물의 소유 또는 식목, 체험, 목축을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인이 적법하게 그 토지를 전대한 경우에 임대차 및 전대차의 기간이 동시에 만료되고 건물, 수목 기타 지상시설이 현존한 때에는 전차인은 임대인에 대하여 전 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이. 전항의 경우에 임대인이 임대할 것을 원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제이백팔십삼 조 제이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육백사십오 조 지상권 목적 토지의 임차인의 임대청구권, 매수청구권. 전조의 규정은 지상권자가 그 토지를 임대한 경우에 준용한다. 제육백사십육 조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청구권. 일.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차인이 그 사용의 편익을 위하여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이에 부속한 물건이 있는 때에는 임대차의 종료 시에 임대인에 대하여 그 부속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에 대하여도 전항과 같다. 제육백사십칠 조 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 일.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차인이 적법하게 전대한 경우에 전차인이 그 사용의 편익을 위하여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이에 부속한 물건이 있는 때에는 전대차의 종료 시에 임대인에 대하여 그 부속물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하였거나 그 동의를 얻어 임차인으로부터 매수한 부속물에 대하여도 전항과 같다. 제육백사십팔 조 임차지의 부속물, 과실 등에 대한 법정질권. 토지임대인이 임대차에 관한 채권에 의하여 임차지의 부속 또는 그 사용의 편익에 공용한 임차인의 소유동산 및 그 토지의 과실을 압류한 때에는 질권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제육백사십구 조 임차지상의 건물에 대한 법정 저당권. 토지임대인이 변제기를 경과한 최후 이 년의 차임채권에 의하여 그 지상에 있는 임차인 소유의 건물을 압류한 때에는 저당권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제육백오십 조 임차건물 등의 부속물에 대한 법정질권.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인이 임대차에 관한 채권에 의하여 그 건물 기타 공작물에 부속한 임차인 소유의 동산을 압류한 때에는 질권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제육백오십일 조 삭제. 제육백오십이 조 강행규정.
제육백이십칠 조, 제육백이십팔 조, 제육백삼십일 조, 제육백삼십오 조, 제육백삼십팔 조, 제육백사십 조, 제육백사십일 조, 제육백사십삼 조 내지 제육백사십칠 조의 규정에 위반하는 약정으로 임차인이나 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제육백오십삼 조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의 특례. 제육백이십팔 조, 제육백삼십팔 조, 제육백사십 조, 제육백사십육 조 내지 제육백사십팔 조, 제육백오십 조 및 전조의 규정은 일시사용하기 위한 임대차 또는 전대차인 것이 명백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육백오십사 조 준용규정. 제육백십 조 제일 항, 제육백십오 조 내지 제육백십칠 조의 규정은 임대차의 이를 준용한다.